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치크리처 시작하겠습니다. 정치평론가 이종훈 박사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민주당 상황 보겠습니다. 아, 양문석 리스크.
네.
어, 막말 중에도 끝판왕인 것 같아요. 그 파급 효과라든지 아니면 갈등의 폭이라든가, 아, 내용의 뭐 그 민감성이라든가 이런 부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친문학살, 비문 행사, 친명 횡재, 예, 여태까지 모아왔던, 보여왔던 민주당의 갈등이 절정에 이르는 모습입니다.
민감성? 네.
당내 비판 목소리가 높은데 이 대표는 꿈쩍도 안 해요.
네.
표현의 자유, 예, 뭐 본인 뭐 욕도 해라, 아, 욕도 해라. 나를 우리는 물어뜯는 것도 재미로 생각한다, 이런 취지로 또 이야기했고요. 근데 이 대표가 양문석 후보하고 어떤 관계인지는 혹시 또 아직 좀 아십니까?
뭐 자세히는 모릅니다.
자세히는 모르시고.
예. 그런데 뭐 끼고 도는 데는 나름 이유가 있겠죠.
예. 그 왜 그렇게?
음, 뭐 여러 가지 정책 필요성도 좀 이제 있을 거고요.
예.
그 다음에 뭐 양문석 후보가 본인한테는 좀 대체 불가한 뭔가 기능을 좀 해주고 있을 수도 있는 거고, 뭐 추정컨대는 뭐 약간 뭐 전략 관련한 부분이라든가 뭐 이런 부분에서는 조금 뭐 소질이 있다면 좀 있는 그런 인물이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을 높이 사서 뭐 자기 주변에 두려 할 수도 있고, 또 이번에 논란됐듯이 이제 그런 어, 센 발언을 할 수 있는, 예, 그런 인물들을 최근에 이재명 대표가 좀 선호를 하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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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전략. 예. 음. 네.
그건 제가 보건대는 다음 대선을 이제 이미 이제 준비하기 시작하는 거 그렇게 봐야 돼요.
예.
옆에 자기를 이제 수호해줄, 예, 그런 이제 친위 부대들을 쫙, 예, 이미 이제 정청래 뭐 이제 의원 같은 사람도 있지만 이언주 같이 이제 화력이 좋은, 예, 그런 사람, 양문석 뭐 이런 이제 사람들을 자기 주변으로 쫙 포진을 시키면 이제 자기는 이제 뭐 늘 덕담만 하고 다녀도 되는 거죠.
친위부대를. 네. 음. 예. 예.
이 사람들이 악역을 다 해줄 테니까.
음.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그 인물들을 최근 들어서는 꽤 선호하는 것 같다.
음.
그 맥락에서도 좀 이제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다.
예.
그리고요, 양문석 그 후보 변수가 자기한테 그렇게 치명적이다라고 지금 생각하고 있지 않을 것이다.
이 대표가.
예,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그러니까 야, 뭐 이렇게 그 노무현 전 대통령에 대해서 이제 이 사람이 그 양 후보 이렇게 막 비판을 하고 그랬으니 이 사람 옆에 두겠다는 얘기는 결국 이제 이 친노하고 이렇게 결별하겠다는 거 아니냐.
네네.
뭐 친문이 결국 친노 또 뿌리 두고 있으니까, 그죠?
예.
친노 친문들하고 뭐 결국 이제 대립각 세우면서 이렇게 가겠다는 거 아니냐.
네.
예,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해서 이게 또 다른 갈등 변수가 되면서 당내 이제 분열을 야기할 거다.
음.
먼저 이렇게 이제 보는 건데 그 가능성이 별로 없다라고 지금 이제 본인은 보는 거고, 어, 설령 그런 그, 어, 부작용이 일부 있다 하더라도 그 양문석으로 인한 부작용을 지금 조국 대표가 다 상쇄를 해주고 있다.
음. 네. 본인은. 예. 예.
상쇄하고도 남는다.
어, 그건 어떤 분석이에요?
이렇게 보는 거죠.
어, 그건 왜 그럴까요?
그러니까 조국 혁신당에 모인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에요?
친문 계열.
예, 친노 친문.
예.
그리고 친, 그, 그 중에서도 가장 강성파들이 글로 딱 지금 모여 있단 말이에요.
네.
조국 수호했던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이잖아요. 예, 친문 중에서도 강성들.
네.
예. 근데 지금 조국 혁신당은 어찌됐건 지역구에 후보자를 내질 않았고 이재명 대표하고 연대하기로 했고 그렇다는 거예요.
예. 음.
자, 그러면 어 이제 조국 혁신당을 지지하는 사람들이 결국은 민주당을 지지할 수밖에 없다라고 보는 거예요.
음.
예. 그럼 양문석 그 후보 때문에 밖으로 막 이탈돼 나가려던 사람도 지금 조국 혁신당이 사실은 방패막이로 이렇게 막아주고 있는 형국이 되는 겁니다.
예.
예, 예를 들어서 이 부분 관련해서 이제 저한테 기자들도 질문을 많이 해요. 조국 혁신당 때문에 뭐 이재명 대표가 조금 뭐 힘들어지는 거 아니냐 그런 얘기를 하길래 아니다, 오히려 플러스다, 그런 얘기를 제가 많이 합니다.
네. 음.
왜냐하면 자, 현실적으로 생각을 하자고요. 지금 조국 혁신당 좋아요. 그죠? 제가 이제 조국 혁신당을 굉장히 좋아하는 유권자라고 치자고요.
예.
이재명 대표의 민주당은 조금 마음에 안 들어.
음.
음. 근데 조국 혁신당은 어찌됐건 찍어줘야 되겠어. 예? 투표장에 가. 그죠?
예.
조국 혁신당 찍어주기 위해서 투표장에 갔을 때 그러면 그 정당 투표만 하고 지역 투표, 지역구 투표는 안 하고 그냥 나오냐는 거예요.
음.
가서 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럼 할 때 국민 후보 찍겠어요?
음. 그 찍, 찍는 김에 가서 찍는다?
아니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냥 뭐 마음에는 안 들지만 그래도 민주당, 그리고 뭐 조국 혁신당 잘 돼서 이제 뭐 이렇게 뭐 열 몇 석 이렇게 얻었다라고 치면 결국은 나중엔 다 합쳐야 될 거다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예. 음.
네. 그러니까 일단 민주당 후보들도 살려놓고 예, 일단 제일 당으로 만들어 놓는 게 여러모로 이득이다 이렇게 생각을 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사실은 민주당 이재명 대표에 반발해서 투표를 안 하려던 사람도 다시 투표장으로 지금 결국 이제 끌어들이는 효과가 생겨버린 거예요.
예.
조국 혁신당 때문에.
음.
예. 그런데 그 효과가 양문석으로 인해서 빠져나가는 그 역효과보다는 훨씬 더 크다.
예.
이렇게 보는 겁니다, 지금.
음.
네.
결국엔 초록은 동색이란 얘기고, 어떻게 보면은 조국 혁신당 같은 경우에는 지지자들이 에, 가서 뭐 더 찍는다라는 거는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 충동구매? 충동구매하고는 좀 다를까요? 어쨌든 네.
충동구매가 아니고 지금 이 사람들은 말씀드렸듯이 이제 민주당 지지층 중에서도 뭐 또는 친문 중에서도 굉장히 강성들이라 그랬잖아요.
예.
이 사람들의 목표는 뭐겠어요? 조국 수호할 때 그때 그 마음이 그 그대로란 말이에요.
음.
검찰개혁. 예, 우리가 옳았다.
네.
그러니까 윤석열, 한동훈 저 사람들 처벌해야 돼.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예, 그걸 하기 위해서 무슨 일이 있어도 투표장에 나갈 거다라는 거죠.
아, 알겠습니다.
예, 이 사람들은.
아, 투표장에 더 나올 수 있게 독려를 하고, 아, 그것도 뭐 부속의 효과로 민주당의 지역구 후보들도 더 뽑아줄 수 있다.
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는 모양이군요.
그렇죠. 네.
재밌는 분석입니다. 아, 근데 이제 지금 양문석 후보를 두고는 당내 분열이 좀 아, 지금 심해지는 것 같아요. 이 대표하고 이해찬 상임공동선대위원장 같은 경우에는 어, 후보직 유지 이렇게 예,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김부겸 공동선대위원장, 여기에 홍익표 원내대표까지 나왔어요. 이분들은 공천 재검토 내지는 양문석 공천 취소 어, 가닥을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분들 민주당, 아, 이건 어떤 계산법이 있을까요?
근데 뭐 이분들은 이미 계속 그런 문제 제기를 해왔잖아요.
음.
그러니까 비명계 너무 홀대하지 마라. 예. 그다음 친문계 홀대하지 마라. 이 얘기를 당내에서 계속 해오신 분들이잖아요.
예.
예. 어, 근데 그 어찌됐건 이제 그, 어, 이제 그렇게 이제 문제 제기를 하다가 나 도저히 못 있겠어 이런 분들은 몇 분 나가신 거잖아요, 지금.
네.
예, 새로운 미래로도 가고 뭐, 예, 조국 혁신당으로도 가고 지금 이렇게 이제 나갔어요. 근데 이제 그 숫자는 생각보다 많지 않은 거고 나머지 분들은 다 잔류를 하면서 어, 지금 이제 김부겸 전 총리 같은 경우에는 선대위원장으로까지 지금 들어갔단 말이에요.
음. 예.
그럼 그런 상태에서 나 선대위원장 안 할래 그러고 발 빼고 나오겠습니까? 이미 발목이 잡혔는데 이건 또 더 어려운 결정이 되는 거죠.
네. 음.
그러면 굉장히 너무 쉽게 그럼 가볍게 결정 내린 것으로밖에 안 되잖아요.
네.
그래서 어, 그렇게 에, 될 가능성은 희박하다.
음.
어, 다만 이제 이분들 입장에서는 차후를 위해서 문제 제기를 해두는 거죠.
음.
네. 아마 총선 끝나고 나서도 당이 이제 친명당화 될 거 아니에요.
네.
친명이 주류가 된 상태에서도 어, 이제 친문이라든가 비명계 쪽에서는 계속 문제 제기를 아마 이런저런 문제 제기를 할 겁니다.
음.
예. 그게 이제 뭐 향후에 포스트 이재명 체제 하에서의 주도권하고도 관련이 있기 때문에 예, 그렇게 이제 하겠죠.
예. 음.
그래서 문제 제기 차원의 것인 거지 이게 판 깨자는 얘기는 아니다라는 네, 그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아니다. 알겠습니다. 자, 근데 침묵하던 전해철 의원도 어, 깊이 분노한다고 얘기를 했어요. 김부겸 어, 공동선대위원장도 오늘 아침 뭐 방송에서 나와서 선을 넘었다. 어, 이렇게 얘기를 했고, 그렇다면은 그런, 어, 배경이 있긴 하지만 친문이 결집 내지는, 에, 목소리를 이제 모으기 시작한 거는 보여요. 그 부분은 확실한 것 같은데 지금 상황에서 볼 때 친문 세력이 더 결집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십니까?
네. 그러니까 당내 남은 친문들은 이제 언젠가 본인들한테 기회가 올 때를 보고 이제 기다리는 거죠.
예.
예. 자기네들끼리 이제 그렇게 해서 공감대도 형성하고 이제 세력으로서 계속 이제 응집력을 유지를 하면서 기다렸다가 뭐 총선 이후에 이제 뭐 예를 들어 총선 결과가 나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음. 예.
그러면 이제 이재명 대표 이제 물러날 거 아닙니까?
음.
그러면 이제 포스트 이재명 체제는 어, 친명으로 가기가 좀 어려운 상황이 벌어진다는 거죠. 그러면 자기네가 다시 이제 주도권을 잡을 수도 있는 거고, 또는 이제 그, 어, 그 이후에 상황에, 에, 상황으로 가더라도 다음번 이제 뭐 대선 경선 과정에서라도 친문이 자기네들 또 대표 주자를 내세울 수도 있는 거잖아요.
네. 음. 네네.
이제 그런 거에 다 대비를 한 거, 하는 거죠.
음.
그리고 문제 제기를 해야 될 게 있으면 다 해놓고 넘어가는 거죠. 이렇게 해서 명분을 쌓아가는 이제 그런 과정, 이렇게 이제 봐야 되겠습니다.
양문석 그 계기로 해가지고 뭐 친문이 확 결집해서 뭔가 결행하거나 이런 건 아니고
그럴 가능성은 좀 희박하죠. 그러니까 사실은 이번에 만약에 응집력이 굉장히 강했으면 집단 탈당을 했겠죠.
희박하고. 예. 음.
예, 집단 탈당해서 뭐 교섭단체 이상의 그런 정당을 아예 만들어서 그렇게 갔을 텐데, 예, 그런 정도로까지 사실은 이 응집력이 강하지는 않아요.
예. 음.
예, 그게 지금 현실입니다.
알겠습니다. 유시민 전 노무현재단 이사장, 아, 이 대표하고 같이 입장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어, 김부겸이라든지 아니면 그 윤건영, 어, 또 다른 이제 친, 친문 인사들, 어, 선을 넘었다. 뭐 물론 이제 그 유 이사장, 유 전 이사장도 뭐 선을 넘었다라는 건 맞, 맞긴 한데 그것 때문에 공천을 취소할 정도는 아니다. 이런, 어, 취지인 것 같아요. 결이 약간 좀 다른긴, 다르긴 한 것 같은데 이거 좀 입장이 좀 다르다고 봐야 될까요?
유시민 이사장은 그 뭐 좀 이런 말씀 드리면 뭐한데 늘 이기는 편 아니에요?
<laughs> 예.
이기는 편이 내 편. 예. 뭐 그런 맥락에서 이제 모르겠습니다. 좋게 이야기하자면 자기는 좀 큰 틀에서 진보 진영의 승리를 위해서 자기는 일을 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 그럴 수도 있다라고 보는데, 이게 그렇게까지 뭐 결정적인 변수냐, 뭐 이제 그런 이제 얘기를 하는 거고요.
예. 음. 네. 네. 음. 예.
사실은 어, 그 옛날 어록을 다 뒤져보시면 아마 좀 이제 아실 텐데, 어, 이른바 그 열린 우리당 때 초선 의원 백팔 명, 백팔 원내라고 이야기했던 그 지금 팔십육 운동권 세대가 이제 대거 등장했던 게 정치권으로 진입했던 게 그때잖아요.
예. 그랬었어요. 예, 맞습니다. 음, 네.
그 사람들, 그 열린 우리당 그 초선들 대부분이 노무현 정부 말기에는 노무현 전 대통령 엄청 비판했어요.
예, 그렇죠.
아마 지금 친명계 그 뭐 예를 들어 정청래 뭐 의원 같은 분도 아마 어록 뒤져보면 나올걸요.
예.
예. 그런 식으로 꽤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이제 뭐 친노 친문이라고 하는 아마 유시민 이사장도 옛날 어록 뒤져보면 노무현 전 대통령 비판한 거 꽤 나올 겁니다.
네. 음.
제 기억으로도 몇, 제 기억으로도 그때 유시민 이사장이 조차도 막 돌아서서 제가 좀, 아, 이거 뭐 이렇게까지 할 필요 있나 이런 생각을 했던 기억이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건데, 아마 이제 그런 게 꽤 있을 거예요.
예.
그래서 지금 사실은 친문들도 이, 이 양문석 후보에 대해서 공격을 하지만 자기들도 그때는 예, 그 노무현 전 대통령 그 임기 말에는 비판을 많이 했었기 때문에 아마 좀 찔리는 구석들이 좀 있을 겁니다.
예. 음.
예. 아마 유시민 이사장은 뭐 더 뭐 워낙 그 당시에도 뭐 그 발언을 많이 했던 바기 때문에 어 제가 보건대는 이제 꽤 있을 거다.
네. 음.
그래서 아마 그것도 좀 의식이 되고 하니까 뭐 이게 뭐 그렇게까지 큰 건이냐 뭐 이러고 좀 넘어가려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알겠습니다. 그 이제 이재명 대표도 아마 그런 부분을 간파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긴 했지만 뭐, 뭐 나만 쓰레기야 뭐 이런 식으로 어, 그렇기 때문에 파급 효과가 그렇게 크지 않을 것이다 해서 계속 입장은 고수할 것 같습니다.
네.
공천 철회라든지 양문석 그 후보의 뭐 사퇴는 없겠죠.
그 가능성은 그렇게 높지 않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후보 등록이지, 후보 등록일이 이번 주까지죠. 이십, 이십일이니까 거의 임박했군요.
예, 이십일 일, 이십이 일.
어, 입장 변화는 없을 것이다. 조국혁신당 얘기가 나왔으니까 마지막으로 하나 좀 여쭙겠습니다. 이십, 이십구 점 육 퍼센트인가요? 삼십 퍼센트까지 육박합니다.
그러니까 비례 투표하는 것 관련해서, 네.
비례투표로 볼 때.
그거는 민주당 지지층들이 대부분 그쪽으로 넘어갔다는 얘기예요.
이거 왜 이렇게 정당 투표에서 그러면은
정당 투표에서. 네. 그러니까 뭐 최근에 이 지금 더불어민주연합 논란이 많잖아요.
음.
예, 진보 쪽에서 이제 추천한 후보들이 논란이 되면서 사퇴하는 일도 있고, 또 뭐 이게 종북 논란에 뭐 그 사람들을 그대로 당선, 그대로 명단으로 가져갔을 때 그쪽을 지지, 지지해가지고 국회의원으로 만들어줬을 때 리스크가 너무 큰 거죠.
그렇군요, 그렇군요. 예. 음. 음. 음.
그러니까 국민의힘으로부터 계속 공격을 받을 거 아니에요.
예.
선거 내내 공격받을 것이고 선거 어, 끝난 다음에도 마찬가지.
음. 음.
예, 역프레임이 계속 걸리니까 아, 그럴 바에는 차라리 그냥 이쪽 버리고, 예, 조국혁신당 밀어서 나중에 조국혁신당하고 합치면 되니까 그 생각을 하는 거죠.
예. 예. 아, 이 유권자들 상당히 그 현명합니다.
네. 그러니까 특히 진보 유권, 진보 유권자들이요, 상당히 전략적이에요.
음.
예, 호남 표심도 굉장히 전략적이잖아요.
예.
굉장히 전략적입니다. 그게 국민의힘 쪽의 유권자들하고는 좀 결이 좀 다른 대목이죠.
알겠습니다.
네.
조국 혁신당 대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아, 엊그저께 유튜브 방송에서인가요? 왜 이렇게 돌풍이 커지고 있느냐. 자평하기를, 아, 민주당이 못하는 게 있으니까 우리 쪽에, 에, 표가 오는 거 아니겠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재명 대표는 춘천 방문에서 그 얘기를 듣고 귀를 의심했다. 오보가 아닌가 싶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이것도 약속 대련입니까?
그러니까 서로 상호간의 협의하에 하는 건 아니지만, 그러니까 멀리 있지만 이심전심 이런 거 있잖아요.
예. 네.
예, 그런 거죠.
음, 이심전심으로.
네. 그럼 이재명 대표 입장에서는 그래도 더불어민주연합 챙기는 모습을 보여야 되잖아요.
예.
안 그러면 진보 정당들이 또 이탈해 나갈 텐데.
그런데 그 뭐 대선이라든지 뭐 이제 저기 둘 다 뭐 그 저 사법 리스크가 있지 않습니까?
예. 네.
근데 어, 민주당 계열 쪽에서는 양측이 그래도 뭐 잠룡 내지는 뭐, 아, 지도자급으로 서로 견제하고 뭐 이런 얘기도 있었잖아요. 이건 그냥 전략적 동거라고 봐야 될까요?
그러니까 이제 유권자들이 이제 이쪽으로 조국 혁신당으로 진보 유권자들이 이렇게 많이 가는 이제 이유는 지금 국면에서는 어찌됐건 윤석열 정권 심판을 해야 되는 시점인데 그, 어, 윤석열 정권과 대립각을 세우면서 이쪽을 제압해 나가기는 이재명은 사법 리스크가 너무 많아서 좀 이렇게 쉽지 않다라는 거죠.
음. 음. 예. 음.
예봉이 되기 어렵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반면에 조국은 예봉이 충분히 될 수 있다.
예.
그리고 사법 리스크의 내용이 다르잖아요.
음.
예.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는 뭐 여러 가지 뭐 사적인 뭐 이런 거하고 연관된 그런 것들이 이제 많은 반면에 조국 그 이제 대표 같은 경우에는 사안 자체도 일단 작아요.
음.
예. 뭐 굉장히 잘한 짓은 아니죠. 과거에 했던 것들이 뭐 이제 자녀 뭐 관련한 이런 내용들이 그렇긴 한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이거는 과잉 수사로 좀 당했, 당한 느낌도 없잖아 있다라는 거예요.
예. 음.
그러니까 이게, 어, 좀 그 결이 좀 다른 거죠. 그러니까 이 정도는 그냥 그, 어, 좀 안고 가더라도 훨씬 더 이게 이쪽에 예봉이, 예봉으로 가져갈 수 있다, 이 생각을 하는 거죠.
음. 예. 음.
네.
알겠습니다. 야, 이게 참 시간이 갈수록 전혀 예상 못했던 일들이 또 터지고 말이죠.
뭐 그렇죠. 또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릅니다.
예, 한 이십 일 남았는데 말입니다. 어, 어떤 일이 있을지 겁, 겁도 나고 또 한편으로는 또 기대되기도 합니다.
네, 네.
예. 어, 지금 일교차가 십오 도씨를, 에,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이십, 이십일 일 후보자 등록이 있게 되면은 본격적인, 에, 선거 운동이 시작되는데요. 아, 바람이 흔들리듯, 에, 투표하지 마시고 신중하게 잘 살펴보시면서 옳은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정치크리처도 많이 봐주시고요. 오늘 여기까지 할까요?
네.
고맙습니다. 정치크리처였습니다.